저렇게 입이 벌레 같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불코를 꺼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맞아, 와중에 요거 업적 나오지 않았냐? 이거 업적 맞지? 이거 몇 초까지였냐? 아따 불코야, 야마 <laughs> 너 앞에서 알짝거릴 거면 나와라. 나 앞서 나가게. 아, 미안해요. 조짐. 아, 내가 또 순위권을 들지 못하다니. 아, 이거는 다 내 손가락이 부족한 탓이로다. 아, 반성하겠나이다. 핑크 코튼을 다 이끌어내지 못한 죄, 그 죄를 제가 달게 가져가겠나이다. 이분 왜 아직도 핑코 타심? <laughs> 왜 아직도 핑코 타는지 물어보는 사람들은 내 저번 영상 끝까지 안 본 사람. 8초 이내라고요? 8초? 아, 이미 깼군요. 그럼 저거 뭘로 깼지? 아! 아! 플레이어 파라곤. 일단 갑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못 참아. 근데 이거 핑코로 깨지나? 아니, 요즘 업적들이 핑코로 이제 못 깨요. 너무 커트라인이 높아져가지고. 땡. 아니, 기록기 보면 좀 만만한 것 같기도 하면서도 이거 어떤지 모르겠네. 아이고, 이거 박네. 난 요게 코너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어? 야, 되겠는데? 어? 야, 마지막에 박았을 때가 거의 6초 7초였는데? 자, 파라곤 기록 갈갈이하러 들어가자. <laughs> 가능성을 보았다. 이 녀석. 파라곤이 건방진 녀석. 아니, 그리고 지금 풀패도 좋아져가지고. 그래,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왜 고속들기로 넓게 가고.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풀패 상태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핑코로 요 정도 깨는 거는 이제 문제도 아니에요, 솔직히 말하면은. 아니야, 문제예요. 지금 내 손가락이 문제예요. 지금 조졌어요. 망했어요. 아니, 망했어요. 조졌어요.
에라이. 아우, 나 정말 어이없게 박는다. 사실 제가 요즘 좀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난시가 좀 심해졌거든요. 그래도 사실 지금도 거의 블러 7 정도 수준으로 보여요 지금 앞이. 제가 아직 안경을 못 맞춰가지고요. <laughs> 근데 꼴반영도 잘 보일 땐 잘 보여. 저번에도 말했지만 제가 눈이 굉장한 짝눈이에요. 왼쪽 1.2에 오른쪽 0.6인가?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 눈을 뜨면은 이제 글자를 보잖아요. 글자가 세 겹으로 보여요. 왼쪽은 잘 안 그렇거든? 이번 거 코너 살짝 좋은 것 같기도 한 것 같은데 안 좋아. 근데 시나모롤까지 필요가 있나? 스페부스터 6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그냥 정상화 디진을 끼는 게 그냥 내 기록에도 정상화가 잘 될 것 같은데? 이럴 때 툭 치고 나가면 되잖아. 아, 저기 얇게 끌고 가는 거. 아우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. 너무 야할 것 같은데. 아하, 이건 안 끊기는구나. 충부 두 번 치고 여기서 끊어지고. 아, 우와, 오, 개쩔었다. 라인 방금 너무 야했어요. 나 지금 주행 개판이야. 나 지금 개 못해. 나 봐봐, 인도도 못 탔어. 나 지금 주행 완전 개판이야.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지금. 또 박았어. 지금 정신 못 차려. 저 섀도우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. 지금 그냥 나가 죽어야 돼 이 정도면. 또 똑같은데 바꾸자 바꿔. 이제 분량 나왔지? 이제 깰게. 분량 나왔으면 깨야지 이제 뭐. 유튜브가 8분 채우려고 빌드업 한 거고요. 이제 깰게요.
그렇게 몇 번의 try를 하는데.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오케이. 아! 아우, 나 왜 자꾸, 나 여기 징크스 있나봐. 아까도 똑같은 데 자꾸 걸려. <laughs> 그래, 이대로 가봐. 아, 애매하다.
개체! 거기다 신기록까지 깔끔하게 플레이어 파라곤 기록 컷! 컷! 어우, 깔끔하게 자리 잡았습니다. 근데 역시 순위권 바뀌네요. 네. 다른 사람들은 아, 뭐 불코, 흰소, 썬더볼트, 세이버 뭐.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? 예? 예? <laughs> 아니, 100위권 안에 핑코 기록이 있다고요? 이게 무슨, 아니 씨, 뭐 캔. <laughs> 아, 봐봐, 이 사람도 메이플 디즈니 썼네. 근데 뭐 했는데? 아니, 이 사람 심지어 나랑 똑같은 스티커 장식 쓰고 있네? 이상하다. 분명히 빌드는 나랑 <laughs> 똑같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. 와, 끌고 가는 거 봐라. 와. 그래, 난 여기가 제일 어려운데? 아, 그냥 이렇게 가는구나. <laughs> 오, 그래 그래. 오. 아씨, 그냥 감속 관리를 그냥 얘가 잘하는데. <laughs> 심지어 한번 박은 기록이네? 아이씨, 또 저걸 보니까 욕심 생기네. 아, 그냥 하지마 하지마. 아무튼 여러분들, 그동안 핑코를 못 깨는 그런 타이틀만 하는데 간만에 핑코로 딸 수 있는 타이틀이다. 그 말은 뭐다? 이 타이틀은 쉽다. 누구나 다 딸 수 있는 타이틀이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 연습하세요. 제가 핑크 코튼을 따는데 여러분들이 못 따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야.